얘들아, 너네 아이패드 쓸 때 고정된 각도 때문에 불편하지 않아? 그리고 펜슬이나 키보드 놓을 데 없어서 짜증나지? 짠! AITEWO 아이패드 매직키보드 케이스 소개할게. 이거 완전 대박이야. 삼백육십 도 회전되거든. 그래서 아이패드를 원하는 각도로 마음껏 돌려가며 쓸 수 있어. 맥세이프 지원도 되니까 더 편리하고, 그리고 펜슬 수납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필기할 준비 끝. 접이식 스탠드형이라 들고 다니기도 엄청 편하고 여러 모델과 호환도 잘 돼. 이제 고정된 각도의 불편함은 안녕. 자유롭게 콘텐츠 즐겨봐. 조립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어서 쉽게 조립하고 분리할 수 있대. 사용자들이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 덕분에 정말 편하게 아이패드를 쓴다고 하더라고. 특히 펜슬 수납은 진짜 자주 쓰는 사람들한테 완전 꿀템임. 이 케이스로 너네 태블릿 경험 확 업그레이드 해봐. 얘들아, 이거 진짜 대박이야. 노트북 쓸 때 키보드랑 케이스 따로 들고 다니는 거 귀찮잖아. 근데 로지텍 콤보 터치 키보드 케이스 하나면 그 문제 싹 해결돼. 키보드랑 케이스가 딱 붙어 있으니까 따로 챙길 필요도 없고 진짜 편리하더라고. 특히 블랙 색상 디자인이 완전 세련돼서 스타일도 놓치지 않아. 효율성 중시하는 사람들한테 완전 찰떡이고 다른 블랙 기기들이랑도 잘 어울려. 로지텍 콤보 터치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아봐. 케이스 하나로 다양한 각도를 즐겨라. 헐, 너도 아이패드 사용할 때 각도 조절하기 힘들었던 적 있지? 펜슬 수납할 공간 없어서 난감했던 적도 있을 거 아냐? 모키보 프리앵글 아이패드 케이스가 다 해결해줘. 원하는 각도로 쉽게 조절 가능하거든. 이거 쓰면 아이패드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어. 특히 세로 거치대 기능 덕분에 자료 읽거나 영상 볼 때 완전 최적화야. 그리고 애플 펜슬 수납 공간도 딱 있어. 여러 사람들이 이 제품 써보고 각도 조절이랑 펜슬 수납 기능이 진짜 유용하다고 하더라. 모키보 프리앵글로 이 편리함을 꼭 한번 느껴봐.